여러분, 윤사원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윤사원입니다. 저는 현재 일반행정직 공무원으로 근무하고 있는데요. 이번 컨텐츠는 공무원을 준비하시는 이제 공시생 여러분, 이제 미래 공직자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현직 공무원들의 이제 공부법, 이제 합격 수기 등을 이제 인터뷰하려고 컨텐츠를 찍고 있습니다. 물론 제 동기들이고요. 이 영상이 공시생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현직 공직자 두 분을 모셔보겠습니다. 짠! 네, 현직 공직자 두 분을 모셔봤는데요. 자기소개 간단하게 급수, 몇 년 동안 일을 했는지, 나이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일행직으로 근무하고 있는 행정 8급 모모입니다.
몇 년 차예요?
17년도 입사니까요.
네.
7,
7, 8, 9, 10, 11. 5년 차네요.
음,
네, 주사님은 자기소개 어떻게 되죠?
안녕하세요. 윤사원과 동기, 같은 동기인 전주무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선은 오늘 공부법, 그 다음에 이제 합격 수기 등을 이제 인터뷰하려고 왔는데, 주무관님부터 수험 기간이 몇 년이고, 이제 집에서 했는지, 노량진에서 했는지, 인강을 했는지, 실강을 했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아, 네. 저는 일단 집에서 했고요.
네, 집에서요?
네, 왜냐면은 저 강압적인 것 좀 안 좋아해서
네. 집에서 인강으로 했어요, 그럼?
네, 집에서 인강으로 하고 이제 설날이나 뭐냐, 추석이나 그런 사람들 많이 올 때는 피하려고 이제 노량진 특강을 들었죠.
그러니까 집에 사람들이 올 때는 노량진 가서 특강 듣고 평소에는 집에서 하고요.
네, 전 이타적인 사람이라.
아, 그러시군요. <laughs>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했어요, 혹시? 스케줄이?
스케줄?
네.
일단 평일은 무조건 8시 일어나서 11시까지 했어요.
8시부터 23시까지.
네.
오래 하셨구나. 실 공부 시간이 한 몇 시간 정도?
안 돼.
그건 안 재셨어요?
<laughs> 네.
안 재셨구나. 그럼 주무관님은요? 예, 예.
저는 독서실에서 아니다, 도서관에서 주로 했고요.
독서실?
음,
트여있는 도서관이요? 예, 예.
네, 트여 있는 도서관에서 주로 했고 저는 오히려 혼자 있는 것보다는 뭔가 다른 분들의 같이 해야 뭔가 마음을 좀
네네.
음.
다잡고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오히려 개방된 공간에서 조금 불편하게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많이 있는 데서 그런 데서 집중이 잘 되고요.
네네네. 네네.
무조건 계속 그냥 그런 데서 하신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해야 오히려 더 하게 되고 좀, 네, 다른 사람 눈을 좀 많이 신경 쓰는 것 같더라고요. 네.
노량진은 안 다니셨고요.
노량진은 안 갔어요.
아, 그러셨구나. 하루 일정은 혹시 어떻게 됐어요? 몇 시에 일어나서 몇 시까지 공부하고?
아, 말씀드렸듯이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도서관의 시작
네. 네.
음,
시간이랑 끝 시간을 같이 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 7시에 들어가서 10시에 나오고 그렇게 했죠.
시작 시간?
음,
아침 7시부터 22시까지 스톱워치로 뭐 이제 실 공부 시간 재지는 않고요.
네네네. 스톱워치를 재긴 쟀어요. 재긴 쟀는데 한 14시간 정도?
한 몇 시간 정도 나오더라고요. 14시간?
네네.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은 수험 기간이 한 어느 정도 하셨어요?
수험 기간 한 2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2년 반 정도?
네.
일반 행정직 9급 준비.
네네네네.
주사님은 수험 기간이?
저는 이제 외무 영사직 준비하다가, 네, 그러다가 아시다시피 7급의 문은 높지 않습니까?
7급이요? 음, 음, 음. 그쵸.
그래서 이제 9급으로 일반으로 전향을 해서 네, 총 합하면 한 2년 좀 넘게 했던 것 같아요.
음. 외무영사 1년, 행구 1년?
행구 한 1년 조금 넘게? 응.
그러면은 이제 좀 신뢰가 안 된다면은 그 기본 공부 베이스가 뭐 어느 대학 이런 거 좀 궁금해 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냥 대학보다는 인서울, 뭐 지방, 수도권,
인서울이죠.
인서울 당연한 거예요?
아니, 아시면서 왜 그러세요?
주사님은
근데 사실 이 대학이 그렇게 크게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
네.
제 이 시험 자체가.
그렇긴 해요. 제가 봐도 그래요.
네네네. 그냥 뭐, 저도 인서울이기도 합니다.
인서울이긴 해요.
네네네.
기만자. 네.
그러면은 또 궁금할 게 이거 있어요.
네.
필수 과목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국어, 영어, 한국사. 이제 좀 구체적으로 어떻게 공부를 했었는지 우선은 주무관님부터. 네, 네.
아, 저는 일단 제일 힘든 게 제가 아시다시피 제 기억력이 좀 안 좋잖아요.
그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냥 옛날부터 못했어요. 국사를.
음,
스토리 이런 거 관심이 없고요.
음,
차라리 단편적인 거 외우는데 막 연속된 거를 제가 잘 못 외워서 한국사를 많이 좀 힘들어했죠.
음, 음,
그래서 영어는 단어랑 뭐 그 정도 하고 <laughs> 그리고 국어도 좀 외울 게 많으니까 그것도 많이 했는데 저는 이제 한국사를 제일 열심히 했죠.
음,
그래서 하루에 한 막판 가서는 진짜 하루에 한 공부 시간에 3분의 1은 다 한국사만 했어요.
음. 한국사만.
응.
그럼 영어는 매일 이제 단어를 외우고, 음,
영어, 국어랑 영어는 이제 그래도 베이스가 나쁘지는 않아서 아침에 일어나서 먼저 국어 그 하프 모의고사 풀고 그 다음에 강의 듣고 그 다음에 영어 또 하프 모의고사 풀고 또 이거를 맨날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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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루도 빠짐없이 하고 이제 막 이렇게 미친 듯이 하는 거는 그 외 다른 과목.
그러니까 국어, 영어 하프 모의고사는 매일 아침에 하고 풀고 복습하고 그러니까 꾸준히 하고 이제 한국사는 이제 좀 중점적으로 파 됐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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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것만 해도 11, 저 말하는데?
음. <laughs> 아, 죄송합니다. 그것만 해도
그것만 해도 이제 8시에 시작을 하면은 일어나자마자 이제 책상에 앉아서 그거 하고 뭐 강의 듣고 하면은 그것만 해도 이제 11시 돼요.
음, 음.
10시.
아, 필수 과목으로만 거의 하루를 꽉 채웠네.
아니요. 23시 말고 11시요.
8시부터?
그래.
아, 그러면 8시부터 3시간.
네. 그쵸.
아, 그러셨구나. 매일매일.
네, 꾸준히.
그러면 주무관님은 국어, 영어, 한국사는 어떻게 공부하셨죠?
저는 글쎄요. 아, 뭐 근데 그게 공부가
네네. 음,
열심히 한다고는 했는데 처음에는 그랬죠.
음,
처음에는 정말 강의를 많이 들었어요. 인터넷 강의를.
음, 음,
왜냐면 저는 노량진에서 실제로 가는 쪽이 아니었기 때문에 강의를 그냥 미친 듯이 들었어요.
음,
하나도 모르니까.
음,
음,
근데 그게 이제 저는 하나의 공부의 방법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그렇게 매번 기본 강의가 한 120강 이렇게 되잖아요, 보통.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걸 듣다 보면 사실 앞에 게 다 이제 없어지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가지고 아, 사실 그 방법에 대해서 그러니까 제가 했지만
그쵸.
음,
제 실패 방법이라서 사실 말씀을 그렇게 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뭔가 좀 더 이렇게 효율적인 공부 방법을 찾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제가 뭐 사실 합격자라서 뭐 말할 수 있겠지만 제 방법이 그 맞는 방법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은 이제 그러니까 전체 기본 강의에 대한 거는 조금은 추천은 안 하지만, 근데 그럼 후반에는 어떻게 공부하신 거예요?
사실 그래요. 그냥 예.
음,
후반에는 사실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이제 이 100문제를 100분 안에 풀어야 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든 저찌됐든 문제를 푸는 저희는 시험이니까 그 문제 푸는 방법이나 문제 푸는 그런 속 시간을 좀
음,
음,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한 시험인 것 같아요.
음.
이게 사실 많은 분들이 준비도 하시고 하지만 정말 많은 양으로 공부를 하다 보면 그 공부 양에 좀 치이는 것 같아요.
맞아요.
사람들이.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줄이는 방법으로 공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뭐 이제 기출을 많이 풀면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오답도 많이 하고 문제를 많이 풀면서 거기에 대한 실전 감각을 익히는 게 좋다 이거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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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필수 과목은 그렇게 했는데 선택 과목은 혹시 어떤 거 하셨어요?
저는 뭐 행정법, 행정학 이렇게.
주사님은?
저는 행정학 사회 했습니다.
근데 내년부터는 이제 그 고교 과목이 없어진대요. 그래서 일반 행정직은 행정학, 행정법 해야 되는데 그러면 주무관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어, 음, 전 근데 행정학을 좀 못했어요.
네. 아,
선택 과목을 좀 남들보다, 그러니까 외무영사, 국제법 뭐 이런 거를 먼저 하고 이제 하려니까 솔직히 뭔가 암기 별로 안 좋아해서 하기도 싫고 저는 그래서 차라리 공통 과목을 좀 파는 그런 거고 그래서 딱히 너무 점수가 좋진 않아가지고 할 말이 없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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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요? 좋지 않았어요?
저 그쵸 전 행정법은 잘 나왔는데 그거 한 90 나왔나?
몇 점 정도? 음.
근데 행정학이 65인가 70인가?
행정법이? 아, 진짜?
되게 낮았어요.
음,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공통을 잘 봐서 들어온 거라 행정학은 너무 범위가 너무 많아서 외워도 외워도 <laughs> 이걸 또 그러니까 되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맞아. 음,
외우면서 좀 이해가 가는 거면은 외울만 하겠는데 이걸 이게 왜 알아야 되지?
음,
하는 것까지 이제 기출에 나오고 행정법은 좀 사례 위주로 많이 공부해서 그나마 좀 할만했는데 이해가 가니까.
음, 맞아. 음, 음.
근데 이제 이해가 안 가고 뭔가 이렇게 단편적으로 외우는 게 너무 힘들어서 그냥 포기자였죠.
근데 행정학이 이런 게 있잖아요. 저도 행정학을 했었는데 그 교수님이 항상 그랬어.
네.
행정학은 초반에는 이제 안 보이는 게 많지만 어느 정도의 선을 넘으면은 제일 빨리 풀 수 있는 게 행정학이고 제일 점수가 잘 나올 수 있는 게 행정학이다.
아,
예.
잘 나오셨어요?
아, 저도 사실 행정학을 하다 워낙 안 맞아서 사회로 바꿨거든요. 나는 그러니까 그 선을 넘지 못한 사람이고 주무관님은 행정학이 잘 나왔어요?
우리는 그 선을 넘지 못하고.
아, 저도 못 나왔어요. 저도 좀 비슷한 게,
어, 음,
어떻게 보면은 그거잖아요. 선택 과목은 그 표준 점수로 변환 뭐 그런 게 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사실 공통 과목은 내가 받은 대로 점수를 받고 저기 선택 과목은 그런 표준 점수로 변환되니까
맞아, 맞아. 음,
그치,
사실 어떻게 보면 비중이 조금 더 공통 과목에 더 있었다라고 저는
음,
음,
생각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몇 번 떨어지다 보니까.
그치.
네, 그래서 사실 크게 많이 중점을 두고 하지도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음, 음.
음,
저도 지금 똑같이 점수가 좀 낮긴 낮아요. 공통 선택 과목도.
몇 점 정도 나왔어요? 사회랑 행정학이?
저 한 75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둘 다.
행정학?
음.
네, 둘 다.
둘 다?
둘 다. 5개 정도 틀린 것 같아요.
음, 결론은 이거네요. 이제 선택 과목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필수 과목이 이제 더 중요하다. 그렇다고 선택 과목이 중요하지 않은 건 아니다. 그래, 다 열심히 하자. 그러면 이런 거 있어요? 혹시 공부할 때 나는 이거는 진짜 무조건 지켰다.
어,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노량진 가는 열차 전철을 타기 위해 6시 40분까지 무조건 이제 역에 뛰어서라도 갔어요.
음,
막 땀 뻘뻘 흘리더라도. 어, 뭐 주사님은 다른 게 있어요?
음. 저는
어,
제가 잠이 많아서 그냥 제때 일어나기.
음, 몇 시에?
그 8시 딱 일어나서 바로 졸려도 책상에서 졸자.
8시? 아, 8시에 일어나자마자 책상에 앉은 거예요?
음.
어, 집중이 되나?
이제 그거를 습관을 들이는 거죠.
음, 음,
내 수험 시간, 내 실제 시험 시간에 맞춰서 머리가 깨 있어야 되는데 머리가 깨려면 적어도 뭐 2시간 아니면 1시간 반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거를 이제 습관을 들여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지킨 게 제 시간에 무조건 책상에 앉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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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8시에 무조건 책상에 앉고 끝나는 시간은
네. 끝나는 시간은
그거는 변동이 좀 있었어요? 11시.
솔직히 그날 목표를 좀 정해놓고 공부 잘 되는 날 있으면은 좀 상황 봐서 좀 일찍 끝날 때도 있고 못하고 집중 못하면은 좀 오래 한 날도 있었고.
음, 그러면 이거네.
네.
아침에 무조건 일어나는 시간 8시고, 그 다음에 자기의 목표를 무조건 채웠다. 공부량을.
그쵸.
어, 노력을 엄청나게 했다.
무조건 채우려고 노력을 했다. 네.
이게 약간의 합격의 비결이다.
그쵸.
어. 주사님은요?
저도 비슷한 것 같아요.
음,
그냥 아무래도 공부 시간을 좀 확보를 해야 되니까
음,
음,
저는 이제 도서관 다녔다고 말씀드렸는데 보통 7시에 이제 들어가서 10시에 나왔어요.
네네. 음,
그러니까 그 정도를 지켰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시간 안에 뭐 일단 거기 안에 있는 거죠.
음,
뭐든 공부를 하든 안 하든 그냥 거기 안에 있는 거 그걸 좀 지켰고 그리고 저는 이제 도서관 다니다 보니까 도서관도 일주일에 한 번은 쉬어요.
그죠. 어.
보통 저는 금요일이었던 것 같아요.
음,
금요일이어서 그 금요일은 사실 다른 도서관을 가도 되는데 뭔가 저한테 주는 뭐랄까 보상 같은 거라고 해서 그날은 조금 그냥 쉬었어요.
음. 그치.
<laughs> 예, 예, 그냥 쉬어서 뭐 그걸 통해서 조금 더 이렇게 회복할 수 있었던 것 같은 또 생각도 좀 들고, 네, 그런 걸 좀 지켰던 것 같아요.
그런 게 필요하죠, 휴식이. 어. 음. 그러니까 주 6일 동안 매일 같은 패턴의 생활을 하다가 하루 정도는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쉬기도 하고.
그쵸. 그렇죠. 예.
주사님은 안 쉬었어요? 일주일 동안?
음.
한 번도?
저는 오히려 쉬면 나태한 인간이어서 이제 알죠.
아, 음, 음,
쉬면 안 되는 걸 알아서 몸이 너무 아픈 날도 있잖아요.
음, 음,
그런 날도 아까 말씀드렸던 거, 그, 뭐지? 하프 모의고사.
음.
그 세트는 꼭 지켰어요.
국어 영어는?
네, 국어 영어 지키고, 이제 한국사 그 합격 노트, 그거 정리해 놓은 거, 어, 필기 노트.
어, 어. 필기 노트? 음, 음.
그거 이제 누워서라도 보던가.
아, 진짜.
네.
너무 아픈데.
너무 아픈데, 하루가 아까우니까.
그치.
네.
하루가 아깝지.
그러셨구나.
네.
그러면 이제 그 시험을 다 보셨잖아요. 저는 PC방 가서 가채점을 했는데 혹시
음,
가채점.
어떻게 어디서 가채점을 하셨어요? 주사님부터?
그냥 집에서, 네.
집에서? 했는데 합격선?
했는데, 아, 안정권이다.
안정권?
네.
주사님은?
저는 가채점 하니까 생각났는데 그 사실 저희가 이제 여기 지방직 시험도 있고 그 다음에 서울시 시험도 있잖아요.
음, 그쵸.
저희 한 일주일 정도 시간 있었는데 사실 그렇잖아요.
있었죠.
그러니까 뭐 가채점을 해서 점수가 안 좋거나 또 너무 좋거나 이러면은 그 다음 시험에 영향이 있다.
음,
아, 아,
보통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
아,
그래서 안 했죠. 그리고 중요한 건 사실 시험을 못 본 것 같았어요.
와, 대단하다.
제가 나왔을 때,
음,
음,
그 교문 밖을 나섰을 때, 아, 이번에도 또 떨어졌구나.
음.
그러니까 괜히 또 가채점 하면 기분만 안 좋을 뿐이니까 안 하고 있어야겠다.
음, 음,
그런데 또 너무 궁금한 거죠.
<laughs>
<laughs> 그치.
그래가지고, 네, 3일째인가? 수요일 날, 네, 수요일 날 채점을 했어요.
음,
토요일 날 시험 보고 그 다음 주 토요일 날 시험인데 그 이제 수요일 날 채점을 한 거죠.
음, 맞아. 음,
이제 해봤는데 너무 좋게 나온 거예요, 갑자기.
아, 진짜?
제가 막 너무 안 좋게 봤던 영어도 막 점수가 좀 나오고
음,
맞아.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아서 서울시를 망했죠. 네.
음.
저도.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 때까지인가 다음 연도까지인가 서울시랑 이제 지방직이 따로 있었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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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같이 보는 건 맞지.
지금은 같이 보니까 그러니까 지금 어 그러니까 그거는 뭐 국가직이랑 이제 지방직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보통 그러니까 기분이 좀 째지셨구나.
이게 좀 안 맞네.
째졌죠.
그랬죠. 네, 저도 그랬죠.
그 째진 기분으로 공부 못하죠.
그러면은 필기 이제 딱 이제 그 합격자 발표 날 인터넷 딱 쳤을 때 합격 딱 봤을 때 어떤 기분이었어요? 주사님부터.
기분?
딱 이제 딱 클릭했는데 합격 이렇게 딱 써 있잖아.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응, 진짜 다행이다.
그냥 막 소리 지르지 않았어?
아니요.
안 질렀어요?
왜냐면 너무 힘들었잖아요.
어, 그치.
그러니까 힘드니까, 아, 일단 하나는 붙었다. 뭐 서울시가 되든 말든 안정감이 있다는 거에 되게 이제 스스로 만족을 해서 그래서 서울시를 못 봐.
음, 음. 서울시 못 갔어?
그래서 서울시를 못 본 거죠. 잘 봐야지, 잘 보려면은, 어?
그치. 음,
그냥 평소같이 해야 되는데, 이제 그날부터는 뭐 집에 엄마 아빠한테 거의 그냥 떵떵거리면서 막 맥주를 달라고 이러.
그치.
<laughs> 맥주를 달라 이러고.
그치. 그럼 뭐 안, 주사님은 그러면 어땠어요?
사실 뭐 근데 이제 뭐 저희는 지금 생각해서는 이제 붙었으니까 이렇게 하지만 사실 필기 합격했다고 다 끝난 건 아니잖아요.
음, 어, 맞아, 맞아.
예, 저희가 좀 면접이 남아있고 면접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냥 정말 그냥 한 산 넘었다? 한 고비 그냥 넘었다?
한 고비 넘었다.
예, 그 정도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그 합격 예측 시스템에 들어가서 매번 새로 고침을 해가지고 내
음. 맞아. 어,
음.
점수가
<laughs>
맞아.
합격권이 안정권인지 막 또 그 밑에 막 댓글 막 달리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이거 합격권이다, 아니다, 이거 뭐 허수다, 뭐 이런 되게 많죠.
어,
예,
맞아, 맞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계속 걱정했던 것 같아요. 면접 볼 때에도 예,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럼 면접은 혹시 어떻게 준비를 하셨어요?
그냥 바로 그냥 스터디?
스터디? 학원 안 다니고?
네, 스터디 알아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학원 안 다니고.
어, 학원 안 다니고. 스터디에서 뭐 스터디 룸 가서 같이 모의 면접하고.
예, 예, 예. 거기 사는 지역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예, 이제 스터디 연습을 했죠.
그치. 음, 스터디 면접을 했다.
예.
그러고 이제 와서 면접을 잘 봐서 최종 합격을 한 거고.
면접 잘 보진 <laughs> 못한 것 같은데. 했죠, 물론.
면접 준비 열심히 했어요?
그럼요. 그럼요.
일주일에 몇 번 모였어요? 거기는? 음,
일주일에, 일주일 두 번?
두 번?
네.
두 번.
네, 왜냐면 또 막 서울시 준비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음.
아, 그치.
그래서 많이 잡을 순 없더라고요.
주사님은요?
면접 준비를 저는 학원을 다녔어요.
음, 음.
음.
워낙 걱정되니까
우리 거기서 만났잖아.
<laughs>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아, 너도
어, 처음 거기서.
아 이렇게 얘기한
학원이야?
어, 학원도 다녔지.
어,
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음, 음,
아 예, 그렇죠. 학원을 다녀서 거기서 이제 스터디 조언을 짜줘서 같은 시 사람도 있었고
음, 음,
음,
다른 시 사람도 있었고 그래서 같이 스터디 그룹을 만들어줘서 같이 연습을 했죠.
음. 그쵸.
네네.
음,
만들어서 우리는 일주일에 두 번인가?
두 번, 세 번인 것 같아요.
어, 두세 번 만나서 항상 모의 면접하고 이제 돌발 질문 막 이렇게 해서 또 저는 거기서 또 다른 스터디를 제가 또 만들어서 주 한 4회?
어, 그냥 계속 연습하도록.
어, 나는 너무 불안했어. 면접. 그리고 나는 어 이제 우리 시의 어떤 과를 가고 싶은 과를 정해서 그 과에 가서 직접 인터뷰 비슷하게 해봤어.
음,
물어봤어. 여기 과에서는 어떤 일을 하시고 그 과에 가서 그 실명은 밝히지 못하지만 그 어떤 주사님께 7급 주사님께 가서 제가 필기 합격자인데 그 다음 달에 면접이 있어서 어 이거를 물어보러 왔습니다.
오, 어, 멋있다. 아, 대단하시네요. 아,
했는데 그 주사님이 정말 고맙게 사업 하나하나 진짜 다 설명을 해줘. 그때 엄청 여기 걸어 올라오는 길이 엄청 경사가 높잖아요.
대박.
땀 뻘뻘 흘리면서 막 왔단 말이야.
음,
그쵸, 여름이죠, 그때.
어, 근데 또 신기한 게 내가 이제 여기 신규 임용을 받았어.
음,
음,
받았는데 나랑 다른 과인데도 일이 겹쳐갖고 막 출장을 같이 막 일주일에 막 세 번, 네 번씩 다니는 거야.
음,
근데 나는 그 부끄러워서 내가 말을 못 하겠는 거야.
음,
인연이 있네.
제가 그 사람입니다. 말을 못 해.
누구신데요? 아, 그분 알지?
음, 음.
착하잖아. 좋으신 분이잖아요.
그래서 그 주사님한테 고맙지.
아,
아직도.
음,
근데 지금은 또 막 친해졌어. 신기하게.
오, 아, 진짜 인연이네.
인연이지. 근데 나중에 한번 말해야지.
음,
무튼 우리 면접까지 해서 이제 필기법 이제 다 얘기를 했는데 고생 많이 하셨고요.
음,
이렇게 힘들게 공부해가지고 면접까지 봐서 이제 합격해서 이제 공무원 이제 현재 5년 차신데 공무원이 돼서 이제 하는 일 이제 뭐 힘든 점도 많았고 이제 보람된 일도 많고 뭐 워라밸이 가능한지 뭐 공무원 봉급은 뭐 만족하는지 이런 등등의 얘기는 이제 2부에 가서 이제 얘기해 보죠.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이제 미래 공직자 여러분들, 공시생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꼭 여러분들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윤사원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아, 현타.